유논은 저렇게 웃어도 안 무섭고 칼 들고 와도 안 무서울 것 같아.
아니야, 곰곰이 생각해봐요. 칼 들고 오면 무서울 거야. 저렇게 웃어서 무섭진 않겠지만 칼 들고 오면 진짜 무서울 거야. 내가 칼 들고 앞에서 웃는다 생각해봐요. 아, 코가 힘들어. 칼 들고 오면 그치. 고기 드시나 할 것 같다고요? 그래야. <laughs> 그래야. 고기 먹을게요. 예. 코 골는 거 안 무섭다고요? 클쩍클쩍 클쩍클쩍. 그냥 웃길 것 같다고요? 저기요! 저기요, 먹일까? 혼인신고서 들고 있는 게 더 무서울 것 같다. 아, 유논님 갑자기 죄송한데 이뻐요. 정말? 내가 예뻐? 내가? 예쁘다고? 다시 한번 생각해봐. 무섭대잖아. 빨간 마스크가 되잖아.